Hello, every high school student in Korea.
Am I?
This class is for our Korean SAT subject Korean and Korean writing test for universities. Okay, page 70. Okay, this cartoon is simple. First, prepare materials.
Yeah.
Yeah, and then decide the order to cook.
Yeah.
So materials, order, and then do it.
Yeah.
So how about writing? Please prepare the materials to write. And now and then so you should make their orders.
Or structure?
Yeah, structures and orders. Yeah.
Yeah.
What should I write first and second and third? Okay, do you get that?
Yeah. Yeah, I got it.
Yeah. 자, 그러니까 자, 한국어로 가겠습니다. 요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막 하면 안 된다 이 얘기죠. 생각나는 대로 와, 나는 천재적인 작가야 이런 거 없습니다.
네.
<laughs> 글쓰기는 그런 게 없어요.
네.
예, 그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그 말은 그런 거죠. 말은 한번 뱉으면 주워 담을 수 없고 대신 또 날아가 버리죠.
네.
아무런 증거가 남지가 않죠. 물론 뭐 요새는 스마트폰 시대라 가지고 선생님 내가 오케이 하고 있어. 다 녹음해야지. <laughs> 뭐 이런 게 가능하지만은, 예. 뭐 아무튼 말은 기본적으로 그런 게 불가능한데, 그래도 글은 어때요? 영구적으로 남는 동시에 내가 쓴 걸 내가 또 보게 됩니다.
네.
나와 나 자신이 대화를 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이 글쓰기 가장 놀라운 점이죠. 예. 그래서 글쓰기는 쓰고 고치고 쓰고 고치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를 할 수밖에 없는 운명이다. 자, 이게 이상적인 글쓰기입니다. 예, 처음부터 이거는 없다. 그래서 자, 그 요리랑 다른 점은 그런 요리도 일단 갖춰놓고 하고 글쓰기도 갖춰놓고 하지만은 요리는 하다가 실패해서 다시 빠꾸 안, 요리는 이게 안 됩니다.
네.
예, 요리는 이건 분명히 달라요.
<laughs>
요거는 책에서 언급을 해줬어야 되는데 좀 너무 좀 빨리 넘어가는 것 같아요.
네.
오케이, 이 부분 팍팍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저희 다 여학생들은 다 얼짱만 나오네요. 예, Alright.
네.
예. 페이지 72. 자료 수집과 내용 생성. 이러면 용어들이 있다는 것만 알고 있으면 되겠고요. 의사소통 목적에 따른 내용 생성, 참여자 특성에 따른 내용 생성.
자, 이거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고요. Page 74. 자, 2단 구성 문제 해결책 제시. 3단 구성 문제 제기 원인 규명 해결책 제시. 이건 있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The important thing is 동기화 단계입니다. 동기화 단계. 동기화라는 거는 여기서 영어로는요. 아마 영어로 이거 먼저 나왔을 거예요. 영어로 나온 거를 이렇게 예전에는 교과서들 일본 교과서를 가지고 만들었다 그럽니다.
음, think?
예. 근데 motivation입니다. No, no, motivation입니다.
아, motivation.
예, 전혀 지금 think가 아니고요. Motivation은 상대방이 하게끔 하는 거죠. 하게끔 하는 그런 거를 motiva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동기화는 motivation이라는 의미다.
아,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게끔 하겠느냐? 주의 끌기. 예. 자, 요구. 요구, 이 말이 좀 문제가 있는데요. 청자의 요구를 자극한다. 지 화자가 뭘 요구한다 이렇게 지금 오해를 할 수가 있어요. 이 단어만 보면은. 가지고 동기화 단계 조직은요. 내용 자체를 잘 이해하고 외우다시피 해야 됩니다. 요거는 가끔 나옵니다.
네.
예, 가지고 요구, 그러니까 뭘 요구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 알고 계시도록 하고요. 만족, 청자를 만족시키는 거죠. 시각화, 예, 언어로 묘사하여 시각화라는 게 뭐 직접 보여준다는 의미는 아니고요. 예, 말로 그리고 설명 그리고 어떤 자료를 제시해서 시각화한다는 거지. 직접 뭐 어떻게 지금 뭐 그래서 뭐 화자가 어떻게 보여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이러이러 이렇게 하면 뭐 당신에게 이렇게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렇죠. 오케이. 그러면 행동. 예, 구체적으로 그렇게 하도록 행동을 요구한다. 이제 청자가 화자한테 행동을 요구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체크하세요.
네.
그 다음에 세 가지 이론. 화법에 대한 세 가지 관점. 의미를 전달하는 관점, 의미 교환 관점, 의미 교섭 관점. 자, 상호작용하면서 서로 자, 상대방에게 적절한 의미를 던진다. 다시 말해서 예, 간을 보면서 말을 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의미 교섭 간보기가 들어간다라고 이해하시면 예.
간복이요.
자, 의미 전달은 일방적이고요. 의미 교환은 그냥 주고받는 거고, 예. 그냥 뭐가 상대에 따라서 내용이 변하지 않는데 교섭은 상대에 따라서 어떤 뭐 말의 내용이 조금씩 바뀐다는 겁니다. 이게 교섭 과정입니다.
네.
예. 간보기가 들어간다 이렇게 이해하면 쉽습니다. 그러면 예.
교섭이에요?
그다음 next page, page 70, 75. 전제. 어떠한 사물이나 현상을 이루기 위하여 먼저 내세우는 것. 함축, 말이나 글 속에 숨어있는 속뜻. 이런 단어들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네.
자, 저 시킨 부분은 요거 일단 설명 끝나고 하고요. Page 76, page 77, 오케이, pass, page 78, 요건 만들어 보긴 해봐야 되고요. Page 79, pass.
자, 페이지 83. 자, 배상 보상 가지고 싸우고 있네요.
예.
예, 배상은 피해를 준 쪽에서, 자, 손해배상이 되겠고요.
예.
보상은
어떤 일에 대한 대가.
네, 그렇죠. 예, 기여한 대까지 피해를 준 거에 대해서 손해를 어떻게 해주는, 그 갚아주는 거랑 조금 다른 부분입니다. 배상, 보상, 요 차이만 알고 있으면 되겠고요. 자, 요 단원부터 출제 빈도가 높습니다. 요 단원부터 중요합니다. 자, 무슨 얘기냐? 뒤에 나오겠지만은, 자, 페이지 88. 자, 여기는 지금 하나도 안 중요합니다. 지금 뭐 표준어 어쩌고 저쩌고 나는데, 자, 페이지 86까지 건너뜁시다. 페이지 86. 친구가 아프다는 낭보를 들었어. 자, 이거 읽고 안, 좀 뭐 별로 느낌이 없으면은, 예, 독서력에 크게 문제가 있죠. 예. 지송은 잘 모르겠나요?
낭보라는 말은 처음 들어봐요.
자, 너무너무 공부가 안 돼 있습니다. 안타깝네요. 자, anyway. 자, 이 단어들은 일본어에서 나온 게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 조선시대 이런 말 썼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일본어에 朗報お待ちください, 낭보, 吉報, 길보라는 말들이 있습니다. 낭보, 길보는 좋은 소식이라는 뜻입니다.
어,
예, 반대말은 비보가 되겠습니다. Anyway, 자, 그러면 겉옷을 수리하고, 옷은 수리하는 게 아니죠.
수선해야 되죠.
네, 수선. 오케이, 잘 씁니다. 자, 아무튼 지금 아무래도 이제 지금 진솔 같은 경우 이 부분에서 좀 국어 점수가 많이 안 나오는 거는 이제 독서를 너무너무 안 했기 때문에 지금 점수가 많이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요걸 조금 여기서 점수가 대량 실점이 예상되기 때문에 화법과 작문을 먼저 최우선으로 지금 맞춰야 되겠습니다. 오케이, 페이지 88. 자, 요거 답 찾아왔습니까? 3 번.
아니요. 아, <clears throat> 대충 <clears throat> 쓰긴 했어요. 그 88쪽은 했어요.
오케이. 자, 3번만 발표해 봅니다.
3번이요. 음, 아, 잠깐만. 3번은 그 찾아보지 못했고요. 예, 학교에 있어갖고.
오케이. 자, 넘어가겠습니다. Alright. 자, 요거는 다시 한번 시켜보고 그때 답을 좀 찾아보도록 할게요. 페이지 89, 88, 페이지 89. 자, 중요한 부분들을 지금 진솔군은 항상 보면 중요하고 자주 나오는 부분들을 대충 하고 가는 경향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시험에서 가장 많이 나옵니다.
예. 물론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요. 표준어를 가지고 자꾸 뭐 물어보면은 시골 사람들이 좀 많이 틀리거든요. 지방 사람들. 예, 시골에 뭐 지방 서울한테는 지방은 다 시골이죠. 하여튼 지방 사람들 많이 틀리는데 이렇게 표준어를 강제한 것도 일종의 참 정치적인 폭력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실제 폭력이죠.
네.
Anyway, 그러나 문제 풀려면 공부를 해야 되니까 서울에 맞춰가지고 공부를 해와야 되는데 요거 찾아오는 거 숙제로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Page 9, page 9이 언어적 표현, 반언어적 표현 이런 건 안 나옵니다. 이런 걸 뭘 어떻게 평가할 거예요? 표준어를 사용했는가, 정확한 표준어로 말하는 말인가 이런 거 안 나옵니다.
네.
Page 91. 자, 의사소통할 때 전략, 장기 얘기 나왔는데요. 뭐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 자, 사례 one. 저 아픈데 학원 안 가면 안 돼요? 내일 시험이잖아. 저 아픈데 학원 안 가면 안 돼요? 예.
음,
사례 2. 자신의 말을 공감하며 들어주는. 왜 어디가 많이 아프니? 예. 라는 것과 이제 곧 시험이잖아. 저보다 시험이 더 중요하죠. <laughs> 자, 이런 얘기들 하고 있는데요. 자, 공감하며 듣기 부분이 잠깐 나왔습니다. 자, 요 만화. 일단은 대화에 자, 이런 부분들은 문제로 평가도 안 되고 문제로 평가할 수도 없습니다. 가지고 안 나오겠지만은 대화에서 먼저 상대방한테 공감하는 게 최우선이 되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우연히 들어왔네요.
오케이. 의사소통의 전략. 자, 우리 전에 했었습니다. 공감적 듣기, 추론적 듣기, 평가적 듣기. 이 용어들은 알고 있어야 되겠다.
네.
예. 그 저번에 다 설명했죠. 말하기 전략, 의사소통의 규칙 따르기, 공감 이끌어내기, 우리말 문화의 전통 활용하기. 자, 이런 부분들도 이런 방법들이 있다는 거 역시 메모돼 있어야 되겠습니다. 가지고 이런 걸 가지고 그냥 단순 지식을 요새 많이 물어봐요. 학력고사처럼 수능시험이. 자, 그러면 오늘 화법과 작문은 이렇게 페이지 9까지. 자, 한번 요거 좀 보죠. 공감적 듣기의 표지, 관심 표현. 그래서 그런데 공감 표현. 그러게 말이야. 정말 그렇고 말고. 동정 표현. 저런 저걸 어째. 기쁨 표현. 정말 잘됐다. 멋지다. 신난다. 놀라운 표현. 어머 정말. 언어 공동체의 문화적 특성에 따른 규칙에 의해 아이들이 어른들이 대화에 끼어들어서는 안 된다. 다른 사람의 말을 끝까지 들어야 한다. 어른들 앞에서 자신의 주장을 강하게 내세우면 안 된다.
좀 안타깝네요. 예. 자, 학문과 어떤 그 국어, 논리적인 말하기를 먼저 가르치기보다 지금 계속 어떤 관습적인 부분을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그쵸.
예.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이거는 그냥 공부가 아니라 사회에서 그냥 하면서 배우는 거지. 예. 글쎄요. 아무튼 이건 도무지 요즘 어떤 뭐 교과서, 뭐 국어뿐만 아니라 사회, 뭐 정치 교과서, 젊은 사람들의 건전한 비판 정신을 키워주는 건 하나도 없고, 모든 비판을 다 나쁜 거다라고 매도하는 방향으로 계속 교과서가 지금 서술되는 것 같아요. 예, 선생님 때도 이렇진 않았는데요. 몹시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자, 오늘 이것으로 마치고요. Page 94까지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page 95부터 할게요. Alright, yeah, thank you for joining me tonight.
네.
Yeah, see you on next class.